오늘은 방송용 원투쓰리 멀티카메라 전환 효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다른 앵글에서 촬영한 두 영상을 오디오 싱크를 맞추어 겹칩니다. 저는 그냥 편의상 그냥 다른 영상을 사용하겠습니다. 두 영상을 겹치셨으면 두 영상 모두 선택을 하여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위에 중첩이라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중첩을 눌러주시면 두 영상이 하나의 영상으로 합쳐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시고 이번에는 멀티카메라를 누르시고 사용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멀티카메라 쓸 준비가 된 겁니다. 그러고 나서 미리 보기 모니터 하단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생긴 멀티카메라 스위치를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모니터 하단에 멀티카메라 메뉴가 뜹니다. 멀티카메라 메뉴를 누르시면 겹쳐놨던 두 영상이 왼쪽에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키보드 숫자 1, 2를 눌러보세요. 1번을 누르면 1번 트랙 비디오가, 2번을 누르면 2번 트랙 비디오가 선택됩니다. 그 상태에서 플레이를 시키면 녹화 상태가 됩니다. 이때 1번 카메라, 2번 카메라를 영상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다 되셨으면 영상을 정지시키시면 자동으로 1번, 2번 누른 영상이 컷 편집이 됩니다. 정말 신기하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미리 보기 모니터 밑에 멀티카메라 메뉴를 누르고 플레이를 시킵니다. 그리고 키보드 숫자 1번, 2번을 영상에 맞게 눌러주세요. 숫자는 영상이 있는 비디오 트랙 번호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정지시켜 보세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누른 숫자의 카메라 번호로 컷 편집이 됩니다. 정말 신기하죠? 여기서 비디오만 컷 편집이 되고 오디오는 컷 편집이 안되니 오디오 싱크를 하나로 꼭 맞춰주시고 다른 영상을 사용하신다면 오디오는 한 개만 사용하셔야 오디오가 안 겹칩니다. 저는 안 쓰는 오디오 M을 눌러서 소리를 없애겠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영상의 효과를 입혀서 멀티카메라를 이용해 감각적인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끌어오시고 Alt 누르시고 영상을 위로 드래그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효과 판넬로 가셔서 비디오 효과의 채널에서 반전을 선택해서 둘 중 한 영상에 적용시켜 줍니다. 그러면 필름처럼 반전된 효과가 나오죠. 그 상태로 두 영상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고 마찬가지로 중첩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합쳐진 영상의 오른쪽 키를 눌러서 멀티카메라의 사용을 누릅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모니터 밑에 멀티카메라 메뉴를 누르시고 플레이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키보드 1번, 2번 숫자로 화면을 알맞게 전환시켜 주시면 뮤직비디오에서 자주 쓰이는 감각적인 효과가 쉽게 만들어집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럼 좋은 영상 만드시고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빠잉!